얘들아 안녕? 내 작업실에 온 걸 환영해.
쿠기, 오늘은 뭔가 분위기가 다르네요.
아, 쩌미도 어서와. 오늘은 모두에게 새로운 게임을 소개해주려고 분위기를 조금 바꿔봤어.
새로운 게임이라고요? 혹시 이 배경과 관련이 있나요?
맞아! 모처럼 쩌미도 같이 왔으니까 새로운 게임 디자인스타에 대해 자세하게 소개해줄게. 디자인스타는 이름 그대로 인테리어 디자인을 할 수 있는 게임이야.
우와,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공간들을 꾸밀 수 있는 거군요.
응! 여기에 있는 많은 고객들의 요청사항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시작하면 돼.
저는 이 공간이 마음에 들어요. 한번 선택해 볼게요.
디자인할 곳을 선택했다면 고객이 원하는 분위기를 알 수 있다구.
흥미로우면서도 약간 진지한 분위기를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좋아! 그러면 작업을 시작해볼까? 방법은 간단해. 바꾸고 싶은 곳을 터치하고 밑에서 디자인을 고르는 거야.
굉장히 간단하네요. 그럼 지금부터 제 미적 감각을 보여줄게요.
와, 쩌미! 이 게임 처음 해보는 거 맞아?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?
쉽고 빠르게 디자인할 수 있어서 제가 생각했던 공간을 그대로 만들 수 있었거든요.
나도 질 수 없지. 오늘부터 디자인 특훈이야. 얘들아, 너희는 어땠어? 디자인스타 굉장히 매력적인 게임이지?
터치 하나만으로 나만의 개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
응! 그렇지만 이 게임은 이제 막 등장한 신작 게임이라 너희들의 관심이 많이 필요한 상태야.
저랑 같이 다양한 공간을 디자인하면서 좋은 의견을 많이 남겨보도록 하자고요.
그럼 다음 소식이 생기면 다시 오도록 할게. 쿡바.
쿡바!